요즘 충환 대리님 막 오디션 보러 다니고 아직도 해요?
네, 다니죠. 저도 같이 따라갔었어요. 사장님이랑 같이.
오디션 보는 데를요?
네.
어, 재밌었겠다.
음... 근데 좀 슬펐어요.
도착했어요.
아니 근데 퇴근했으면 집에를 가야지 왜.
너 도와주고 싶어서요, 충환 씨. 오늘은 우리가 매니저라고 생각해요.
아니 제 차 타고 제가 운전하고 왔는데 그게 무슨 매니저예요.
근데 오늘 무슨 역할 오디션인 거예요?
건달이에요. 그 태국에서 활동하는 건달.
사시 역할 아니었어요?
아, 이거 바뀌었어요. 아, 그거 오셨으니까 제가 커피라도 사드릴게요. 가요. 그 너무 막 시끄럽게 떠들고 그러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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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나니까. 네네.
선배님, 저는 박하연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박충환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그런데 저분들은 회사분들이...
아, 예, 맞습니다. 전 여기 충환 씨 회사의 사장이고요.
아, 엔터 사장님이시구나. 나중에 미팅 한번 하시...
미팅이요? 몇 대 몇이요?
조용!
응? 어? 혹시...
맞습니다. 저는 감독직을 다 합니다. 오늘은 조감독 손 민전입니다. 조용!
열심히 사신다. 조용히 좀 하세요. 누구 망하는 거 보고 싶어요?
오케이. 쏘리.
혹시 자기소개는 준비하셨어요?
어, 아니요. 저는 그냥 보통 이름만 말해요.
오, 그럼 저도 하연 씨 맞춰가지고 이름만 말해야겠다.
<laughs> 아, 선배님, 말씀 편하게 하세요. 제가 한참 동생 같은데.
아, 거울 보셨어요? 한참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농담이에요. 다음에 볼 기회 있으면 그때 말볼게요.
아, 예.
네.
입장!
Hi, how are you?
아닙니다. 한국 사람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I'm fine. 괜찮아. 반가워요. 난 예술영화 조댓괄 연출 맡은 임동윤입니다. 예술영화 좋아하시죠? 범죄도시 같은 거.
네, 좋아합니다.
네, 좋아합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 자기소개나 한번 들어봅시다. 누구 먼저 할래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유후. 좋은 기분을 만들어내는 적당한 바람 같은 배우 박하연이라고 합니다. 어떤 역할이든지 하연스럽게 만들어내는 연기자입니다. 믿고 맡겨주신다면 기대 이상으로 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름만 말한다고 아까.
아, 좋다. 목소리도 꾀꼬리 같고 자기 표현을 제대로 할 줄 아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슈퍼샤이, 슈퍼샤이. 네, 저는 슈퍼 샤이요.
아, 그럼 그만둬야지. 배우가 샤이하면 되겠냐고.
연기할 때는 또 안 그런다 그런.
에휴, 샤이는 무슨 샤이야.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베이비. 탕후루처럼 달콤한 남자 Do you know, do you know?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 돈이 어떤 돈인데 네가 써? 야, 이 나쁜 놈아! 그 돈이 어떤 돈인데 이 미친놈아!
뚝배기.
뭘 봐? 뭘 잘했다고 봐!
아, 좋다, 좋아. 아니, 어디 있다가 나온 거야? 어? 너무 좋아. 너무 잘하는데?
감사합니다. 아이씨. 아, 어, 죄송해요. 어, 저도 모르게 역할이 아직 빠져나오지 못해가지고요.
아, 몰입도 더 좋네. 어? 아니, 아, 자네는 그 한 대 맞았다고 당황한 티가 팍팍 나네. 어? 아, 왜 이렇게 집중을 못해? 연기는 집중력이야.
네, 명심하겠습니다.
아, 지정 연기해봐.
네?
아, 이미 감독한테 찍힌 것 같은데.
나 진짜 노력 많이 해. 사람답게 살아보려고 나도 진짜 노력 많이 한다고. 근데 왜 세상에는 나를 방해하는 놈들밖에.
나 아닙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방구하면 왜 이렇게 방향?
아, 연기는 집중력이라니까 진짜. 아니, 고작 이 작은 방구에 흔들리면 아, 현장 나가서 어떻게 연기하려고 그래. 아, 현장에 스태프가 오십 명인데 그래 오십 방 오십 번 흔들릴 거야? 이거 봐, 이거 봐. 사람이 하루에 한 방만 껴? 한 방, 두 방. 그래, 스태프 오십 명이 두 방만 껴봐. 백 방. 아, 그래, 보수적으로 오십 방 꼈다 쳐. 아, 그때마다 이렇게. 아, 별것도 없어. 나가! 하연 씨는 나랑 같이 인터뷰 좀 하고 가요. 우리 스케줄 잡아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속이 안 좋네.
잘 봤어요?
네, 잘 봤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무튼 뭐 오늘 도와준진 모르겠지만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올라가시죠. 네. 저는 차 빼야 돼가지고 먼저들 들어가세요.
그래요, 충환 씨. 우리 내일 봐요.
내일 봬요. 네, 얼른들 들어가요.
멋있었어요.
네. 쪽팔리게 또 떨어졌네.
고생하셨어요, 선배님.
아, 아 고생했어요. 축하해요.
어, 죄송해요. 화나셨죠?
뭐가요?
제가 약속한 대로 안 했잖아요.
아유, 아이 뭐 몰입하면 그럴 수도 있죠. 저도 그랬던 적 있어요. 괜찮아요?
왜 잘 안 된지 알겠다.
네?
선배님 좋은 사람 같고 안타까워서 그래요. 아까 대기실에서 같이 잘 되자고 하셨죠? 세상에 동료 배우는 없어요. 모두가 경쟁 상대인 거지. 저는 오늘 선배님이랑 경쟁을 했고 선배님은 제가 잘하길 바랬겠죠. 같이 잘하고 싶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된 게 아닐까요? 아무튼 응원할게요, 선배님.
동료 배우가 왜 없어?
나 친구 졸라 많은데, 씨. 괜히 지가 없으니.
왜? 뭐? 응? 아우 써 씨발. 아이 씨발.
모범 씨.
네?
팬티 남는 거 있어요?
네?